정의를 보시게 되면 거기 뭐냐면은 사람의 생활이나 사람의 생활, 그 다음에 그 밑에 사업활동, 자, 요런 용어가 있죠. 그 다음에 그래서 이 사람의 활동에 의해서 필요하지 아니하게 된 물질, 이것을 우리는 뭐라고 얘기합니까? 생활 폐기물이라고 합니다. 생활 폐기물이라고 하고, 그 다음에 사업활동에 의해서 필요하지 아니하게 된 물질을 뭐라고 해요? 사업장 폐기물이라고 합니다. 그래서 우리나라 폐기물 관리법에는 이렇게 구분이 돼요. 그래서 요거를 두 개를 다 묶어서 요렇게 묶어서 우리는 요걸 폐기물이라고 한다. 이렇게 돼 있습니다. 이렇게 분류가 돼요. 그래서 여러분 그 폐기물 분류 2번 항목으로 가시게 되면 생활 폐기물이랑 사업장 폐기물 이렇게 구분이 돼 있죠. 일단 기본적으로 이렇게 좀 알아두시고요. 자, 거기서 보게 되면 자, 이 사업장 폐기물은 또 어떻게 구분이 돼요? 세 개로 구분이 됩니다. 음? 사업장 일반, 그 다음에 건설, 그 다음에 지정, 그 다음에 요 사업장 일반은 또 두 가지로 돼 있죠. 사업장 생활이고 그 다음에 사업장 시설계, 뭐 이런 식으로 구분이 된다. 요 정도로만 좀 알아두시면 될 것 같고요. 여기서는.